근데 왕의 길에선 안 좋아, 내가 보기엔. 하나 확실한 건.
그래서 내가 왕의 길은 별로라.
그 하나무라 B나 몇 군데 정크랫 쓰기 좋은 데 있는데 좁은 데 들어오는데.
그럼 뭘로 바꿀까요?
아누비스 A.
일단은 지금은 하시고 아니면 제가 딜러 하던지.
일단은 그냥 와. 늦었어.
여기 계세요 이미. 겐지 있다 저기.
정크랫 또 상향 좀 필요해. 어떻게. 벌레 한 마리 기어 들어와요.
트레이서 있어요. 트레이서?
상대 방벽 깼어요.
뒤에 겐지랑 트레이서. 여기 거점에.
개피.
라인. 그렇지.
라인 잡았어요.
호그.
메르시 뒤에. 뒤에 트레이서 있다. 여기 트레이서 있어요. 아이고 아파라.
메르시 컷.
나이스. 트레이서 여기 방 안에? 여기 트레이서. 역행 빠졌어요.
위로 올라갔어요. 2층 트레이서.
아, 리퍼 잡고 올걸.
2층 겐.
2층으로 올라갔네.
오케이, 겐지 컷.
아, 안 돼.
아! 의미 없게 죽었다.
어디 붙은 거지?
이러면 우리 A가 막기가 힘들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왜 이래?
빠지세요.
일단은 가봅시다.
이건 뭔 버그야?
이 펄스 폭탄에 좀 맛이 갔네. 아, 이거 바로 달려갔으면 들어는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일단 줍시다.
안 들어갈 거죠? 빠집시다. 네, 저 궁 있어요.
투탱.
겐지 오른쪽에서 깔짝거린다. 리퍼 피가 너무 없는데? 괜찮아요?
겐지 들어가요, 겐지 들어가요, 상대.
여기. 메르시 끊어야 돼, 메르시. 뒤에 겐지랑 트레이서요. 겐지 궁 썼다. 트레이서랑 겐지 봐야 되는데.
잡았다.
이거 윈스턴 해야 되지 않을까?
일단은 요 조합으로 한번 가보죠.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여기 트레이서. 트레이서 궁 없어요? 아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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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아니 근데 메르시가 궁 쓰고 죽었어, 그 와중에.
아, 진짜.
예.
라인 피 없는다, 까비.
지 죽을 것 같으니까 바로 써버리네.
안 돼!
아,
뒤에 트레이서.
뒤에 트레이서, 뒤에.
네.
궁 쓰게 하고 죽었으면 나쁘지 않았는데.
맥크리님이 봐주세요. 로드호그 노궁? 저 궁 이제 곧 차요? 저 궁 있어요?
뒤에 겐지 여전히 있어요.
겐지 여기 있다. 네네. 겐지 잡자.
가죠. 밀었어.
71.
나이스.
아니 이거 근데 추가 딜이 조금 부족함.
메르시 좋죠?
뒤에 겐지 있어요.
안 된다. 아. 전 죽었어요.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메르시.
아, 메르시 못 꺼놨구나.
뒤 트레이서 겐지 또 뒤치기 들어왔다.
뒤에 겐지 있거든요?
와, 펄스 폭탄 또 대박 났네. 제가 궁 쓸 때마다 뭔가 게임이 확확 막 가는 것 같아. 트레이서가 잘한다.
아이고, 다 죽었네.
3인궁 터짐 또.
아이, 무서워라. 무서워라. 어이구. 나이스. 어떻게 잡은 거야? <laughs> 안 돼! 나이스!
야, 여기서 5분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
막을 수 있어요! 이제 피 없어요.
아하.
리퍼 개피? 망령아 쓰고 살아났다.
아이고, 메르시.
방금 그나마 트레이서가 좀 던져가지고.
안 돼!
격으로 끔 뒤에서
여기, 여기 메르시.
오케이, 메르시 죽었고.
오케이.
얘를 잡아도 돼요. 막 잡아도 돼요.
겐지도 땄다.
여기, 여기 안에 많아요?
그냥 막 잡을 수 있는 대로.
그렇지. 잘한다.
호그 컷.
나이스.
그렇지, 이제 뭔가 좀 되는구만.
궁극기가 준비됐다.
상대 루시우로 그리고 바꿨네. 언제 바꿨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네요. 메르시가 괜찮을 텐데. 자꾸 잘려서 그런가?
그런 듯. 여러분 너무 앞으로 갔어.
철벽 수비 보소.
너무 앞으로 갔어.
나이스! <laughs> 강아지 잡았다.
저 일단 궁 있어요.
날파리 같은 거.
우리 맥크리 궁 망했다. 캔슬 시켜요 그냥.
일로 오세요.
이게 겐지 끌!
안 돼!
굳이 쓸 필요 없는데.
겐지 끌었는데 왜.
겐지 왼쪽, 겐지 왼쪽.
아, 이거 버그 진짜.
나이스? 피 없어요, 라인. 그렇지. 안 돼.
아, 나.
이 구간 너무 꿀 같아. 리퍼한테 너무 좋은 구간이야.
살짝 뒤에서 막죠, 살짝? 너무 앞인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많이 쌓였으니까
네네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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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안 돼. 전 죽었어요. 아, 이거 훅 밀릴 수도 있겠다.
많이 죽겠는데, 이거.
일단 궁은 이제 꼭 나와야지.
제발 힐 나와라, 힐 나와라, 힐 나와라, 힐 나와라.
여기, 여기.
안돼.
안 돼.
47% 리퍼 막아야 돼요? 그렇지.
아. 안 돼. 아, 이거.
아.
아, 겐지 진짜 극혐.
오, 펑.
이게 갑자기 확 밀렸는데?
공수 변경.
예요.
중간에 한 번 더 막을 수 있었을 텐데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확 밀림.
<clears throat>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제 힐 할까요? 이거 위도우가 좋아가지고 왕의 길이 조금 하다가 하고 싶어서.
네, 위도우 쓰세요. 그럼 A 지점에서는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조금 하다가 네. 가그님이랑 바꾸던지. 네.
여기에 딱 이제 중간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솔저나 맥크리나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공도가
그리고 이따가 넘어가면서 루시우 해서 투힐로 가도 되고 딜 하나 더 해도 되고 알아서 바꾸세요.
네.
상황 보고. 제나타도 좋고.
내가 최고의 암살을 해낸 현장이.
맞음. 제나타가 지금 되게 좋은데 겐지 카운터가
제가 바빠지겠군요.
맞아, 맞아.
궁 비슷하게 돌리는 제나타임. <laughs> 쓸 때마다 류승용 기모찌 하면은 눈동자 쓰면은 아무도 안 죽음.
초월.
피해 제로.
제냐타 할까?
공격 시작까지 30초.
로드호그, 디바, 루시우, 리퍼, 맥크리네요 상대. 나머지 하나는 안 보이고.
겐지 있을 것 같아. 겐지 없으면은 위도우 계속 할만한데. 윈스턴 이런 데 말고.
이거 얘를 바꿔야겠다. 디바도 있으면은 더 안 먹힐 것 같아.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무고한 이를 지키겠습니다.
루시우예요. 루시우 반피. 제 리퍼 있어요. 리퍼. 겐지 없다.
2층에 디바?
그렇지. 메이 있어. 메이.
나머지 하나는 겐지였네. 집안에 디바 있는데 무시하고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메이 반피예요? 메이 반피?
네, 우리 들어가 보죠 무시하고.
위에 디바 있어. 네네네. 제가 디바 볼게요. 디바 가요? 디바? 뒤? 뒤? 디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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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와, 나만 쫓아오네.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디바 디바. 거기 올라가요. 2층으로. 나이스. 나이스. 여기 루시우.
<laughs> 디바 빡치겠다.
여기 로드호그다.
안에 건물 안에 그거 있어요, 로드호그.
호그. 오샤. 나이스.
오케이, 먹고.
호그 나오겠다. 나오면 잡을게요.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일로 나오냐? 위에 디바 있다.
디바 아무것도 못하게 함 지금. 내가
<laughs> 아직도 위에 있어요.
나만 쫓아다니다가 <laughs> 아무것도 못함.
어? 일단 좀 더 할게요, 그죠? 로드호그 여기 있다.
이렇게 호그 잡.
화물, 화물, 화물. 여러분들, 화물.
저 궁 있어요. 위에, 위에.
딜 줘.
메이 반피? 그 뒤에 여기 또 누구 있다, 방금. 여기, 여기, 여기. 뒤 봐, 뒤에. 올라갔어요.
네, 디바, 디바.
소리 들리는데?
야, 여기 맥크리 여기 뒤에 있어요.
내렸어요, 디바 내렸어요.
2층 맥크리 이거 궁 조심해야 돼요. 석양. 머리 바로 위에 있어요.
맥크리, 아, 저걸 못 잡았네.
죽지 않아요.
맥크리 석양이다.
대가를 치르.
죽였다 석양.
네, 나이스.
와, 죽고 싶지 않아. 나이스. 아이, 열어라.
네, 메르시 궁 못 썼어요, 상대.
네.
죽였음. 우리 더 빨리 밀 수 있겠는데?
알.
이 정도면?
근데 아직 동전이죠, 이거?
네, 빨리 밀어서 좋을 게 없긴 해요.
빨리 밉시다 그래도.
그냥 패기로 누르는 거지, 뭐.
공격하면 우리가 이긴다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거죠.
<laughs> 맥크리 컷.
나이스. 위도우 빡쳐가지고 캐릭터를 바꾸게 해야 되는데 상대편이.
호그 반피.
그럼 이제 그때 꿀잼인데. 겐지 뒤.
겐지 하네, 또.
아무리 경유지
나이스.
잘 가세요. 오케이. 아타 써볼게.
그렇지! <laughs> 메이.
<laughs> 더블 킬.
뒤에 겐지 아직.
내일은 지가 떨어졌는데? 엉뚱하게. 잠깐만.
겐지 뒤에? 완전 뒤에. 무시하자, 무시.
아이고 갔습니다.
아이고, 너무 멀다.
너무 까불었네요. 기분 좋아서. 너무 괜찮아 괜찮아.
아이, 메르시 잡고 싶은데.
자,
호그 궁 빠졌어요, 호그
아이,
방벽 살리고 방벽
궁
안 돼요.
살리고.
빠졌어요.
감사합니다, 가그님.
아군이 절 필요로 합니다.
여기 이쪽에 겐지 잡고 싶은데, 네.
뒤에 겐지 있어요 계속.
우와, 겐지가 너무 따라와.
이거 딥 위도우만 끊으려고 보는 거네.
리퍼 이쪽, 리퍼 위에 왔다, 여기. 아, 숨었어, 숨었어. 죽으셨네. 리퍼 뒤, 리퍼.
리퍼 떨어뜨림.
하늘에서
아, 안 돼, 끌렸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 궁 썼음.
상대 메르시 궁 빠졌어요.
오케이.
일단은 좀 더 해도 될 것 같아. 저쪽 겐지가 별로 잘하지 않는 것 같아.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오른쪽에 겐지.
여기 있다, 솔저.
오케이, 무적 한번 하고.
솔저 컷.
솔저가 위층에 있는데? 오케이.
컷, 컷. 겐지 컷. 들어가세요. 메르시 잡고.
오케이, 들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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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메르시.
아이고 잘
오케이.
다 민다, 민다.
먹었습니다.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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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그렇지, 리퍼. 안 돼, 이리로 밀면 안 돼.
근데 왜 내가 얼지?
아, 여기로 밀면. 나이스, 나이스 부활.
영웅은 죽지 않아요.
리퍼 잡고 갑시다.
좋았다 방금.
밀러오세요, 밀러오세요.
네네네. 앞에 봐줄게요.
잡았다 리퍼.
로드호그?
아, 목표 부착, 목표 부착.
아, 이거 메르시 잡아야 되는데, 아. 아, 자식들. 메이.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요.
할 수 있을까? <laughs> 역주행한 그냥 저쪽으로 갈걸.
안녕하세요.
이제 바꿀까?
4분 30초.
아, 좀만 더 하다가 <laughs> 바꿔야겠다.
아닙니다, 코코링님. 그만할 때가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그런가? 아, 근데 자꾸 끊겨서 쟤네가 또 끊기도 좋아서.
그런 생각이 들 때. 나이스, 잘 들어가서 흔들어준다. 메르시 땄어요.
나이스!
메르시 땄어.
메르시 땄다.
디바 메이도 땄어요.
우리 메이 죽었다.
윈스턴.
아, 나만 집중 견제하네, 솔저가.
안돼, 안돼.
이거 못 밀겠는데 이거.
리퍼 떴어요. 리퍼 떴어요. 아, 윈스턴 여기 위에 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안에 살아났어요.
근데 윈스턴 있으니까 죽으면 바꾸겨야 돼.
이쪽 구간에 진짜 미친듯이 한 방에 다 죽이지 않는 이상 차가 계속 막힘. 그리고 메이도 있고.
잠깐만요.
아, 끌렸다.
메르시 어딨냐? 아이씨. 아, 굉장히 견제하네.
오케이, 오케이. 솔저 궁.
아,
어우, 나 죽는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안 돼, 끌린다, 나. 아, 저 이제 바꿀게요.
대가를 치를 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네.
윈스턴, 윈스턴.
맥크리 바꿉니다.
윈스턴 반피요.
궁체크, 궁체크, 궁체크. 2분 남았어요, 3분.
저 있어요, 저 있어요. 가죠, 가죠, 가죠.
가그님 조심.
아! 막았어, 메이가 2층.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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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파라.
또 있을까?
뭐야, 화면에 불이 꺼진 것 같은데 왜 이리 어두워졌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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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멈춰, 멈춰, 멈춰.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두 명 빨렸. 메르신 컷.
아이고, 라인님! 아니라셨다.
네, 안 돼.
<laughs>
나이스. 윈스턴 컷? 그렇지. 이거 가보자. 메이만.
우리도 좀 많이 죽었는데 지금 거기서 그냥
메이 피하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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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네네, 좀.
에이, 안 되겠다.
그렇지. 메이가 잘 막아주네.
솔저 궁 빠졌어요.
네, 나 죽는다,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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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메르시 살리지 마, 공학겨.
저 이제 갈게요. 궁만 잘 들, 이제 우리 궁 타임이거든요?
아, 이게 궁 없이 밀고 애들 살아날 때 궁 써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메이도 궁 없고, 저기 메이랑
워낙 많이 밀려서 뒤로.
그렇지!
오!
리퍼 나이스인데?
갑시다. 이거 붙어, 화물에 붙읍시다. 그렇지! 갑시다.
나 heal, 나 heal, 나 heal, 나 heal, 나 heal, 나 heal. 나 죽으면 안 돼, 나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밉시다, 밉시다.
근데 우리 메르시,
나 안에 거 힐 먹고
구멍님 궁 있죠?
일단 화물에 붙어서.
파라 궁 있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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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메르시 잡아야 돼요, 우리.
앞에 쓸게요, 쓸게요.
필요가 없다.
고고고, 고고, 고고고.
아.
와, 이거 잘 막았다. 그리고 메르시 땄네?
일단 메르시까지는 잡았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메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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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 한 대인데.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 탱 둘.
아, 저 피 좀 먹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디바만 디바만 디바만. 이후에 나오는 것만 다 보면 돼요.
솔저 솔저 오케이.
오케이.
아, 이쪽까지는 왔네.
점수 3대 3. 승자 결정전.
아!
아, 아니 일단은 공격을 얻었네.
뭘로 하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둘 다 공격에서 뚫었다는 거에서 공격이 좋은 거긴 한데.
그냥 저 맥크리 할까요? 위도. 아니면 어떡할까? 위도 할까? 위도 해요?
이거 첫 라인에서 위도우 쓸만한지 안 쓸만한지 위에서 확인하고 쓰면 될 것 같은데 얘들 조합 그냥 보여주더라고요.
네네. 일단은 하고, 네네.
이 구간은 파라가 뛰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날아다니면 바로 죽어요. 메르시가 안 붙어 있으면 더 심하고, 맥크리 최근에 상향 먹어서 더 극혐임. 파라 땅에서 다녀야 돼.
무고한 이들은
젠야타 해야 할까요, 그냥?
제나타도 괜찮긴 하고 일단은 상황 보고
잘
근데 이거 시간 없어서 메르시 궁 채울 시간 없긴 함.
그러니까 젠야타 그냥 해서 확 그냥 쓰고 들어갈까? 그거 괜찮을 것 같은데.
얘네 보이나요?
일단은 확인하고 있습니다.
메르시보단 젠야타. 아니면 루시오.
루시우?
제일 좋은 건 루시오.
루시우?
단일 힐러는.
상대 파라 있고요. 이번에 라인하르트 있고요.
공격 시작까지
위도 해도 될 것 같아요. 미쳤다고 겐지 안 하겠지, 쟤네.
그리고 로드호그도 있고요. 솔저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하다가 바로 바꿔볼게요. 우리 못 민다 싶으면.
파라.
여기요? 로드호그, 뭐, 파라, 라인?
일단은 코코님 파라부터 확실히 깔아주세요. 파라 최대한.
네. 두근두근. 자신 없다.
왜요?
3, 2, 1.
파이팅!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파라 반피요.
리퍼 파라.
아, 내려가야 돼.
오른쪽에 로드호그. 호그 잡으러 갈게요.
호그 잡아요. 호그 잡아.
호그 끊고 가면 돼, 저거.
호그 잡아. 호그 잡아.
호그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호그 충분히 잡아요. 오케이. 이대로 뚫어요.
나이스.
이대로.
이제 가도 돼요.
저 2층에 솔저.
이대로 뚫어. 이대로 뚫어.
네네.
네, 2층 솔저만 잡아주세요. 밑에 할 테니까.
리퍼 반피?
솔저 잡았다. 솔저 잡았다.
리퍼, 리퍼 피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밀 수 있어요. 충분해요. 이거 라인, 라인, 라인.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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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이 정도면 끝. 이 정도면 끝.
여기, 여기 뒤쪽에 리퍼, 뒤쪽에 리퍼, 뒤쪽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파라가 날 쫓아오네. 바보같이.
루시오 좀 잡아주세요.
여러분.
오케이.
뒤에 리퍼.
리퍼, 리퍼. 마지막 리퍼, 마지막 리퍼. 끝,
나이스.
파라도 땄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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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내가 땄다. <laughs> 파라도
끝, 끝.
아, 이거 그냥 한 게 없네.
땄어.
로드호그다. 나이스.
그냥 오는 거 순서대로 잡으면 돼요. 다 필요 없어.
네네네.
오지마.
마무리.
먹었다!
오케이.
아이고.
야, 이거 여러분들은 제 활약을 못 보셨겠지만 파라 정말 좋았습니다.
구멍이님 잘한 것 같아요.
네.
아니, 가그는 왜 지고 이겼는데요? 점수가 올라.
에? 몰라.
그래도 60은 됐다.
오케이.
아, 나 62점 됐네?
왠지 좋아. 괜찮은데.
돌리가 같이 하자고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아, 근데 4인 큐가 딱 좋아요. 이게 5인 큐는 좀 힘들어. 이게 진짜 같이 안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팀원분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두 분 수고했어요. 네, 끝나는 분위기는 아니지만.